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이제 금융상품과 금융시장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었는데 오늘서부터는 우리가 이제 저축, 투자 이런 것에 대해서 좀더 본질적으로 접근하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학습자료 188 페이지고요. 이게 어, 작년만 하더라도 이게 좀앞 부분에 있었는데 좀 뒤로 약간 빠졌어요. 이 부분이 자 그러면서 뭐 근데 내용 크게 바뀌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될것 같고요. 자 먼저 저축과 투자라고 하는 개념부터 본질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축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자 저축이라고 하는 것은 쓰지 않은 것을 얘기하는 거죠. 쓰지 않은 것즉 소비하지 않은 것을 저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공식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소득, 소득은 우리가 번돈이죠. 번돈, 그렇죠? 번돈은 소비되거나 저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축은 꼭 은행에 맡겨야만 저축이 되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쓰지 않고 소비하지 않은 그 부분을 우리가 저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물론 여기서의 소득은 예, 쓸수 있는 처분 가능한 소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가처분 소득은 소비와 저축으로 분할된다. 이런 기본적인 공식 머릿속에 좀 있으셨으면 좋겠고, 때문에 저축이라는 것을 우리가 개념 정리할 때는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는 거예요. 현재의 소비를 포기하고 미래로 소득을 이연시키는 것, 그러니까 미래로 소득을 연기시키는 것, 지연시키는 것을 우리가 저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득 중에서. 소비되지 않고 이제 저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미래의 또 소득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미래의 소득으로 이연시키는 것을 우리가 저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또 저축은 이 투자와 비교를 했을 때 불확실성이 매우 적은 자산 축적 활동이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음, 저축은 사라지거나, 어, 뭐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찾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굉장히 좀 적죠. 어, 적고, 어, 적지만 그냥 자산이 쌓일 뿐이죠. 뭔가 새로운 게 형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자 그다음에 미래의 현금흐름이 확실하게 보장된다라는 거. 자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 이제 현금으로 이 저축한 돈을 쓰고자 할때 어, 쓰고자 할때좀더 확실한 확실성을 가지고 쓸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축의 가장 큰 특징으로 자 저축 의 가장 큰 특징으로 확실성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확실성. 확실성. 자 반면에 투자는요 여러분 투자는 미래 현금 흐름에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라고 되는데 불확실성을 가장 큰 특징으로 합니다 불확실성 자 그래서 저축보다는 대신에 뭐가 많이 발생해요 수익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익은 많이 발생할 수 있으나 원금이 손실될 수도 있는 자 여러분 항상 고위험 고수익 고위험 법칙 아시죠? 그래서 항상 수익이 있으면 이 리스크, 위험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수익과 위험 그 리스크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188페이지 피시고요. 여러분 첫 번째 줄 저축은 현재의 소비를 포기하고 미래로 소득을 이연시키는 것이다. 거기 밑줄 그어 주시고 네 번째 줄 저축은 투자에 비해서 불확실성이 매우 적은 자산 축적 활동이다. 여기도 밑줄어 주시고 그다음에 한세 번째 줄 내려와서 반면 투자는 미래의 현금 흐름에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거기도 밑줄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거기도 밑줄어 줬으면 좋겠는데. 자, 거기서좀한세 번째 줄 내려오면 최근 있죠, 최근. 최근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가 고착화되면서 이 저금리라고 하는 것은 자 저축을 함으로써 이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금리죠 금리 그렇죠 이자입니다 이자 아, 그런데 그 이자가 점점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금리 시대 에 그래서 저금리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저금리 시대입니다 여러분 자이 저금리 시대에는 상대적으로 뭐가 각광을 받고 있느냐? 투자가 각광을 받고 있다. 여기까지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밑줄 그어 볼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가 고착화되면서 낮은 수익률을 보이는 저축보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당하더라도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투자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주식이 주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 주변에서도 어, 평상시에 주식을 안 했던 분들까지 다 요즘에 주식을 많이 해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부동산 투자에 대한 규제가 또 심해지고 또 부동산 가격이 막 올라가고 그러니까 실물에 대한 가격이 올라가니까 실물을 통한 투자 이제 엄두를 내지 못하고 그나마 자기가 갖고 있는 돈으로 할수 있는 주식 투자에 대한 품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 저변에 깔려 있는 동인이 뭐냐? 이겁니다. 저금리 시대, 음, 저금리 시대.